당뇨병이면 좋은 점은 나로 인해 주변 가족들까지 건강해집니다. 핸드폰 화면 이 번 톡톡 터치하고 하트 날리면 건강 비타민이 충전됩니다. 저는 오십이 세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인데요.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다 보니 정기검진에서 경고를 받았어요. 특히 식후 두 시간만 지나면 몸이 무거워지고 손발이 자주 저려서 일하기가 힘들었거든요. 약도 먹어보고 한약도 써봤는데 부작용만 생기고 효과는 전혀 없었어요. 한약들도 비싸기만 하고 변화가 없더라고요. 그런데 내분비내과 선생님께서 중요한 걸 알려주셨어요. 식습관은 좋은 음식을 더 먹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거부터 끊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반적인 식사량 자체를 줄이는 게 핵심이래요. 현미, 삶은 계란, 브로콜리, 두부 같은 음식들이 혈당 조절에 정말 효과적이라고 하시면서요. 피 관리를 위해서는 혈당, 혈행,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. 당해원 성분에만 있는 글로벌 다섯 개국 특허받은 지 엘 에이씨 유산균이 삼혈 성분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다고 추천해 주셨거든요. 계단 오르기 운동도 일주일 삼 회는 꼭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삼 개월 꾸준히 관리했더니 지금은 손발 저림이 완전히 사라졌어요. 식후에도 몸이 가볍고 활력이 넘쳐서 일하는 게 훨씬 수월해졌고요. 가족들도 제 건강한 식단과 운동 때문에 덩달아 건강해져서 정말 감사해요. 저처럼 손발 저림과 무기력감 때문에 고생하신다면 똑똑하게 피건강 관리해보세요. 프로필 클릭하거나 네이버에서 당해원 검색하면 유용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어요.